테슬라가 자동차 사업이 아니라 데이터 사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동의합니다. 테슬라는 기존의 자동차하고는 좀 성격이 좀 많이 다른데요. 신개념의 기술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처리하는 것, 이런 것에 큰 차이가 기존의 자동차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엔진이 없죠. 예, 전기 자동차이기 때문에 배터리하고 센서로만 움직이게 되는데요. 그 여덟 대 카메라가 테슬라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세 대가 있고, 아, 양쪽에 두 개가 아, 있고, 그리고 뒤쪽에 두 개가 있고, 맨 뒤에 이제 카메라가 하나가 있고, 또 앞에 레이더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열두 개의 ultrasonic 그 센서가 있어서 이제 극초음파 센서라고 하죠. 예, 그다 이, 이 센서들이 자동차 주위를 다 항상 수시로 어, 운행할 때 check up을 해서 정보를 제공해주고, 레이더가 차 앞에 있어가지고서 주행 도로에서 어 이제 발생되는, 주행 과정에서 발생되는 정보를 계속 조, 이제 제공해주면 테슬라가 그것을 판단을 해서 이제 운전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동, 그동안 우리가 생각했던 어떤 자동차라는 개념보다는 어떤 컴퓨터가 달려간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자동차의 개념과는 좀 차이가 있다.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데이터로 인한 자동차가 운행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 데이, 그 테슬라라는 그 비즈니스 자체가 자동차 산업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데이터 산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또, 또 다른 측면의 데이터 비즈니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아시다시피 테슬라가 이십만 대가 넘게 지금, 어, 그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테슬라들이 다니면서 그냥 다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데이터를 수집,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수집해서 그 정보를 테슬라에서 분석을 해서 계속 자동차를 지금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죠. 예, 그래서 테슬라, 테슬라를 차고 다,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그 정기적으로 계속 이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됩니다. 그래서 그걸 업데이트 시키면 뭔가가 하나 또 새로운 게 나타나기도 하고, 또 그동안 문제가 있었던 그것들이 좀 이렇게, 에, 그 수정이 돼가지고 좀 더 좋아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처음에, 아, 그, 그 self driving이라든지 autopilot을 사용하게 되면 가다가 자동차가 갑자기 덜컹덜컹 하면서 멈추는, 자기 스스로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예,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런 그 어떤 일종의 버그 같은 그런 그 것들이 점점 점점 없어지고 점점 점점 그 이제 스무스해지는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데이터를 수집해서 점점 발전시키는, enhance 시키는, 아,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 테슬라를 이용해 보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로 다양한 경험을 하고 계시겠지만, 아, 그 엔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차를 타서 바로 아, driving mode에 놓고 그냥 발을 밟으면 바로 차가 나가고, 아, 그리고 차에서 내려도 그냥 놓고 내리면 저절로 자동차가 아, 시동이 꺼지는, 에, 그리고 자동차가 또 어, 특이한 것이 만약에 작동이 안 될 때 있어요. 완전히 그 넉다운 됐다 그러죠. 뭐 완전히 그냥 다운이 돼 가지고서 작동이 안 될 때, 에, 이런, 이렇게 될 때도 이것을 다시 시동 거는 방법이 무슨 뭐 배터리를 차지하고 뭐 이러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에서 부팅하듯이 rebooting하듯이 에, 그 양쪽 어, 브레이크를 밟고 양쪽에 키를 눌러서 있으면 다시 이게 컴퓨터 rebooting하듯이 부팅되는 이런 형태들을 보면 어떻게 보면 자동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어떤 자동차의 개념보다는 컴퓨터의 개념이다. 그리고 모든 것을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해서 그것을 운행에 바로 적용을 하는 이런 형태의 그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기반하는 모든 그런 기술과 이런 사업 구조는 어떻게 보면 데이터 산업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이런 엄청나게 모아진 그 데이터를 기초로 해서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그리고 그 자동차를 자, 테슬라를 그, 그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들한테 좀 더 편의를 제공해주는 이런 형태의 서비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데이터 사업이다 라는 말에 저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계부 작성하시나요? 매일 수표, 카드, 자동이체로 나가는 것 정리. 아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하시죠? 이제 이런 고민 그만하셔야 됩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탑재된 비씨파이만 누르면 쫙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어디에 썼는지를 한눈에 딱 볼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리해줍니다. 내 손 안에 가계부인 것입니다.